최근에는 외국에 나가서도 우리나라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등의 유통기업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처럼 국내 유통기업들이 해외 시장에서 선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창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유통기업들의 해외 법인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조사에 따르면 해외에 진출한 국내 유통업체의 올해 매출액은 지난해보다 40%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해외 법인 매출은 지난 2010년 17.2% 증가한 것을 시작으로 2011년에는 24.2%, 지난해 32.7%가 올랐습니다. 이러한 성장세를 바탕으로 국내 유통업체 10곳 중 8곳은 내년에도 해외 시장 진출을 확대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경영 실적에 대해서는 절반에 가까운 48% 기업이 흑자 경영을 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유는 매출 증가가 73%로 가장 많았고 한국 상품에 대한 인지도 향상과 현지 시장에서의 신뢰 구축을 꼽았습니다. 그러나 초기 진출 시 유통망을 구축하는 데에는 대다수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당히 높은 수준의 투자 비용이 들다 보니 실제로 어떤 매출액 증가가 경영 수익으로 이어지는 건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통기업들이 해외 시장 진출을 성공적으로 이뤄내기 위해서는 어떤 단기간 내 이익을 바라기보다는 장기적인 시각에서 경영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들은 해외에서 성공한 요인으로 철저한 현지화와 상품 차별화를 꼽았습니다. 한편 유통기업의 해외 진출은 중국이 80%로 가장 많았고 미국과 일본, 베트남, 인도네시아 순이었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